오늘은 주말이에요. 1호와 2호가 함께 있는 무서운 날입니다. 오늘도 무사히.
방울아.
너가 누르면 어떡해. 오시야. 주말 농장을 하시는 시부모님께서 직접 재배하신 무를 보내주셨어요. 방울이는 입맛을 다십니다.
방울 풀 먹으면 안 돼, 풀 먹으면 안 돼.
무에서 애벌레가 나왔어요. 진짜 유기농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근데 벌레만 빨리 잡아야겠어. 이거 어떻게 빨리야.
수빈이가 갑자기 변신을 시도합니다.
뭘 변신한다고요?
굳이 변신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지렁이로 변신해서 벌레를 잡겠다고 합니다.
지렁이로 변신한다고?
한편 방울이는 구석에서 뭔가 열심히 하고 있네요.
방울도 뭐해?
낙타 코를 물어뜯고 있었네요. 코가 커져서 숨은 더 잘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코.
오늘도 조용히 보내긴 힘들 것 같습니다. 수빈이가 장난감을 잔뜩 챙겨왔어요. 병원놀이를 한다고 했는데 국자랑 뒤집개는 왜 필요한지 의문스럽습니다.
공원놀이.
물린 곳도 없는데 모기약을 발라줍니다.
모기약도 화장품도 바르고요. 헐, 국자까지.
국자로 배도 떠줍니다.
<laughs> 거긴 또 왜 떠?
방울이가 뽀로로 밴드를 먹다가 현장에서 검거되었습니다. 수빈이가 긴급처치를 시작합니다.
야, 누가 이거 먹어?
방울이가 밴드 먹어서 누나가 국자로 수술해줬어.
날씨가 좋아서 산책을 나왔습니다.
잘하지. 낙엽 예쁘다. 낙엽 예쁘지, 수빈아.
아직 접종을 다 마치지 못한 방울이는 엄마 품에 안겨 가을을 느껴봅니다. 병원 갈 때를 제외하고는 첫 바깥 나들이라 세상이 신기하기만 합니다.
바람을 느껴봐라. 오, 오, 바람 분다, 바람. 바람.
산책을 하다 보니 출출해졌습니다.
1,000원어치.
벌써 붕어빵 가게가 생긴 걸 보니 겨울이 다가오나
4,000원?
여기 4,000원어치 슈크림 2,000원이랑 팥 2,000원.
봅니다.
이렇게.
산책한 양보다 먹는 양이 더 많습니다.
맛있겠다, 수빈아.
먹어봐.
응? 맛있겠지?
어느새 방울이는 졸고 있습니다.
이놈!
수빈이가 길 가던 비둘기에게 호통을 칩니다.
왜 혼냈어, 비둘기?
차도로 걸어다니는 비둘기를 보고 단단히 화가 난 모양입니다.
응.
짧은 산책이었지만 좋았나 봅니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 하이파이브 했어.
얼떨결에 하이파이브까지 성공합니다.
하이파이브 했어. 얼떨결에.
뭐 하세요?
한지라야.
편지사요. 우리 수빈이 깨끗하게 씻고 있지? 뭐야? 너 또 왜 자꾸 문 열어? 방울이는 오늘도 훔쳐보기를 시작합니다.
어? 누나 북치기 하는데, 누나 씻는데. 안 돼! 비누 칠하지 마! <laughs> 야야야, 여기가 들어오면 어떡해. 들어오면 어떡해. 난리 났다. 어? 들어오면 어떡해. 나가세요. 나가시오. 나가시오. 들어오면 안 돼요. 나가시오. 아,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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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방울이 나가 있어. 여기 물, 뭐야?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발끝치기 운동이 좋다던데 집착하는 강아지 때문에 허공으로 발을 차봅니다.
여기에 또 누워서 자.
사람이야, 쟤. 우리 자면 서서 쉬할 수도 있어. 갑자기 딱 일어나가지고 나와서 어깨 딱 피고.
아이들 덕분에 항상 웃음 가득한 주말입니다.